등산 초보자 안내버스 난이도 최하위 계곡 산행지 추천. 트레킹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길이 전반적으로 너무 좋아요. 유일하게 힘든 이 나무데크 구간만 견디면 그 다음부터는 쭉 꽃길. 정상석은 뻥 뚫려 있지만 해를 피할 곳이 없어서 상당히 덥고 좁은 편이에요. 얼음물은 필수. 하산이 무려 십 점 사 킬로미터. 하지만 계곡길을 따라 하산하는 거라 오히려 시원하고 길도 좋은 편입니다. 길긴 길더라고요. 중간중간 쉬어주고 간식도 먹어줍니다. 오대산 소금강 코스는 알바할 구간도 없어서 초보자가 혼자 와도 상당히 안전하고 쉬워 보여요. 호카호파라 신고 왔는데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하산푸드는 제 입맛에는 조금 달았어요. 땀에 쩔은 등산복 환복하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름 해질녘 마무리 감동 끝!